이제 시작하자. 야, 에임 연습 <clears throat> 제대로 하는 거야. 아, 너 진짜 똑바로 하는 걸 못 봐요.
에임 연습해야지.
야, 무슨 레포데를 진짜로 1대 99로 한 줄 알아 본데.
다시 하자.
왜? 너 왜 이렇게 아파해? 그래? 뭐 다시 하던가 아니면 너 회복시켜줄게 그냥 너.
아, 이거 난이도가 상타치인데?
어디 봐. 보통인데? <laughs> 보통인데요?
아닌데, 난이도가 상타치인데?
보통이잖아. 고급도 아니라. 아, 이 맵? 와, 이게 맵 대박이다. 그지? 들어와봐, 여기. 대박 아니야?
야, 후레쉬 꺼라.
나 화면에 게임 모드 있어가지고 나 어차피 밝게 보여. 진짜로. 와, 왜 이렇게 밝게 보여? 야, 근데 아무리 그렇다 해도 날 버리면 안 되지.
야, 어딨어? 위치.
내 위치에 있어.
야.
야, 폭탄 떨궜어 그쪽으로. 그러니까 너가 부수면 돼.
야, 저 쬐어. 아, 진짜 짱나. 아, 진짜 짱나. 이건 난이도 문제가 아니라 자꾸 맵에 껴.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그것도 중요해. 게임할 때 실력에.
짜증나.
너 가보든가.
아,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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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맞다며, 맞다며.
밀지마!
니가 증명을 해야지 그럼. 여기다.
가지가지 한다 뭔가. <laughs> 자키?
All right, Tiger, up and at 'em. Nobody's leaving anyone behind. You're gonna be fine, but we gotta keep moving.
아, 진짜 짱나. 아, 진짜 짱나.
You're fine. It doesn't look bad. Up and at 'em. Come on up. It doesn't look bad. Stop. Let's move. Up and at 'em. Up we go.
혼자만 가냐? 팀 버리고. 응, 기다려주고 있었구나.
Reloading.
아, 또 위치.
야, 위치가 어딨냐? 나 화염병 있다.
뭐 앞에 있겠지.
아, 소리가 되게 뒤에서 들린 것 같은데.
얘 내 앞에 있어.
Reloading.
네 앞에?
그냥 지나쳐갈 수도 있는데, 내 앞에 있어. 아, 나한테 온다. 아이.
She's getting mad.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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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괜찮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죽었다.
잘했어. 아주 좋아.
너가 계단 오른 게 한수이다. 아, 한수였다. 야!
아, 지금.
뭐
This isn't it
<laughs>
있다고야, 너.
for you yet. Come on, up and at 'em. We gotta keep moving.
아, 적어도 싸워 죽던가.
Watch out!
자, 찾아, 찾아. 미친. 날 도와준 건 고맙다만 전기톱 날은 좀 치워줄래?
아니야, 아니야.
Hunter's got friendly.
<laughs> 아, 프렌드 쉴드야?
와.
고맙다, 야.
어. <laughs> 내가 받아준 거 알지?
<laughs> 이 은혜 잊지 않을게.
I'm reloading.
야, 이게 들어간다. 와, 대박. 야, 이거 무슨 귀신의 집이야. 겁나 커다란 귀신의 집. 아, 야, 야. 야!
<laughs>
Got him.
<laughs> 아니, 왜 그걸 뛰면서 <laughs> 이거 총을 쏴.
조심히 오셔. 오케이, 너가 썼다 이거지?
먹자.
뭘 먹어? 아,
빨탕.
애들 몰려온다. 밑에서 올라온다.
I'm reloading.
오케이, 훌륭했어. 아, 근데 훌륭했는데 너는 없었어. <laughs> 진짜
왜, 뭐 문제 있어?
Reloading.
훌륭한 싸움이 일어났었는데 너는 없었어 정작.
Reloading. Look out! I'm reloading.
Spitter. 뭐야, 멀쩡해. <laughs>
What is that zombie doing to him?
너 진짜 사랑받네. 야, 자키랑 똑같은 포즈로 키스 받으면 어떨 것 같아?
Reloading.
그 애니 중에 그런 거 있잖아.
존나, 존나 귀여운 여자면은,
Reloading.
자키 몸에 미소녀면?
야, 미친년아. 에바야.
입도 그렇게 생겼어. 이빨.
에바야.
아!
<laughs>
아, 야, 야, 도와줘, 도와줘. 야, 이거 큰일이다.
야, 내가 도와주고 싶어도 내려갈 방법을 모르겠어.
<laughs> 그렇게 내려오는 거야.
<laughs>
Thanks, Louis. I owe you one.
아, 미친.
I'm no doctor, but you're definitely not dead.
Come on up.
So come on.
헐! 야, 이거 봐봐. 세상에. 이 맵 제작자가 천사였구나. 나 여태까지 우리 괴롭힌 존재인 줄 알았어. 봐봐. 여기, 여기.
오, 오, 오.
Got him.
근데 안타깝지만 난 2D에 관심이 있어서.
야, 여기 왜 머드맨이 있어?
몰라? 아니 뭐 있을 법하지 않냐? 아까 진흙창도 있었잖아.
존나 기어다녀.
I'm reloading.
징그러워.
귀엽지 않아? 거미 같아. 내 이상형이야?
I'm reloading.
<laughs> 싸우고 있냐?
아, 머드맨 존나 징그러워. 안 돼. 야, 파워.
Ammo here.
응? 뭔 파워?
아, 했어?
아! 이게 뭐야?
아, <laughs> 아, 나 진짜.
아, 이게 반대.
아, 야!
찌발.
미쳤다, 얘. 왜 이렇게 쩌냐, 얘.
아, 개야 갔어. 아, 개야 갔어.
머리 완전 잤어. 아, 야!
<laughs>
인생 역작은 무슨 그냥 팀킬인데.
아, 저 후레 자식아.
후레 자식일 정도야?
너 왜 글로 가?
이쪽이 길이잖아.
Nice shot.
이 후레 자식들아.
<laughs> 아, 미친, 씨발. 에이, 씨발.
아, 놀래라.
난 너를 믿었던 만큼
이거 좀 읽어볼게.
내 친구도 믿었기에.
와, 이게 상하 사는 곳이야?
어.
근데 뭔가 상하가 없는데 별로?
Reloading.
여기 아니었어?
아, 이게 아니, 길 아닌데? 여 밑에는 길 아닐걸? 아니야. 야, 막 죽는데 애들이?
Clear.
씨, 장난 아니다 애들.
Clear.
잘해.
김었지?
실수였어.
Down there.
I understand. 여기.
뭐? 길?
길.
아, 여기였구나. 근데 맵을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이해가 안 간다 진짜.
그러니까 엄청난 high quality에. 그러니까 이거 진짜 본편 맵이랑 견주어도.
아니, 본편 맵보다 훨씬 좋지 이게 퀄리티는. <laughs> 뭐하냐?
너 나 밀었지? 엉덩이 킁킁.
Bullshit.
속성 재배.
아, 이거 좋지. 아, 이 맵 진짜 미쳤어 이거.
그다음 나와서.
오른쪽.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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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너 이렇게 늦었어. 됐어. 아, 이제 안전해.
와, 미친.
오! 와, 이 게임 진짜 대박이다.
그러니까. 미친, 미친.
어, 이거 늦지 않았어?
살아있는 거야 우리?
그런 듯.
와, 진짜 재밌다 이거. 어떻게 돼먹은 게임이냐 이거. 와,
심지어 문까지 있다니.
뭐야 이게? 아, 진짜 우리를 왜 꺼내주질 않는 거야?
진짜 너무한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도 은근히 감동스럽다 이 게임은 진짜.
그러니까 끝이야. 아, 진짜 이 퀄리티에 이 시간아.
오! <laughs>
아, 미치. 와! 와!
비명소리가 너무 찰지다 이게.
Down there.
야, 또 있어. 미쳤다. 야, 이게, 야, 이 공포야, 이 공포맵.
야!
야, 여기서부터 공포다. 미쳤다. 헐! 이게 뭐야? 지옥이야!
어휴. 뭐냐, 진짜? 야, 소리 봐.
야, 이게 뭐 하는 곳이야? 내려가도 괜찮아?
Jesus!
지옥인데?
헐, 이게.
This is not what I expected.
근데 말 그대로 그냥 지옥인데, 여기? 아, 여기다. 여기 나가는 길이 있어. 와, 지옥이다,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야, 아!
<laughs> 야, 여기는 가두는데? 사람을 가두는 곳인데, 여긴?
야, 위치 어딨어?
없어. 있던 적이 없었는데. 있었어? 일로와.
위치.
어, 왜 화났어? <gasps> 와.
Ammo here.
헐, 이거 누가 한 거냐, 이거. 와.
우와.
근데 멋있다. 피라는 게 문제야, 근데. 원가보다 더해. 이거 세일하면 2,000원에 파는데 2,000원에 이걸 즐길 수가 있어.
그니까.
미쳤다. 계속 쓸 거면. 야, 이긴. 야, 이게 제일 더러워. 제일 심해, 여기.
아, 진짜 장난이다.
와, 이씨. 야, 근데 진짜 지옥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진짜. 딴 농담이 아니라. 여기 있나? 여기 길인가 보다. 야, 사람 소리 들리는데, 여기?
그러게?
그러니까 유태인 떠오른다. <gasps> 와, 이거 넓다. 근데 혼자서 플레이하지 않으면 진짜 정신상태 위험하다 진짜 이거.
야, 야, 진짜 장난 아닌데?
어쩔 수가 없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진짜 대단하다.
엄청난 장인.
Behind you!
야, 야, 이제 문 열린다. 여기 봐.
오!
아, 근데 너무 작게 열리잖아. 에이, 좀 크게 열리지. 사람 비명소리 들리는데? 그지?
어디?
아, 그냥 소리.
어, 들려. 아니야. Help 소리야.
뭐야? 비명소리 아니야 그게? 아, 이게 우리 왔던 곳인데.
Ammo here! Fire in the hole!
와, 아, 여기 나 언차티드에서 여기 온 거 같은데? 알아? 언차티드?
야, 어, 어.
이 맵 있어.
야, 우리 맵 중에 여기 있지 않냐?
<laughs> 응? 우리 여기 오지 않았었냐고?
우리, 아니, 그 맵 중에 여기 있지 않나?
무슨 맵?
레포데 맵. 아예, 아야, 성당 있다. 쩐다. 와.
아, 기본 맵 중에?
어,
근데 조그만한 데잖아 엄청. 아, 체력적으로 힘들어지기 시작했는데.
Incoming!
맞아.
Got him.
진짜?
맞다이 각이다.
뭐야 이거. 아, 아무튼 대박이다 이 게임.
아니, 여기서 끝이 안 나면 이거는,
뭐야 저거.
뭐야, 저거?
<laughs> 인사하는 거야 서로? 좀비라서 손이 안 맞아. <laughs> 인사하는데. 야, 여기는 보고 가자. 몇 마리 죽였냐 우리가. 야, 다크우드 진짜 대박이다.
아, 배 아파. 그니까.
우리가 힘들게 오긴 했어 진짜 여기.
야, 근데 비명소리가 그거 같다. 귀신. 아까 그거.
아, 귀신?
귀신 소리였던 것 같네. 지금 보니까. 야, 너 3%. <laughs> 뭐야, 너.
뭐가?
너 명중률이 3%야.
<laughs>
야, 너 헤드샷이 오히려 더 많아.
아, <laughs>
어? 근데 좀비는 평범하게 죽었네?